그래요. 그러면은, 어, 원래는 딱 세 명만 하기로 돼 있었는데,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내가 매국지 내 손으로, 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자, 빨리 있어요. 자, 어, 창섭
아, 제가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대신에 노래 불렀으면 바로 상대방에서 노래가 안 나오면 바로 탈락입니다. 아셔야 돼요. 이거는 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전화기, 전화기로, 네, 자, 아, 네, 자, 지금, 네, 지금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화기 어딨나요? 예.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아, 이게 무슨 번호냐면요.
네. 이게 이게 무슨 번호예요? 이게 도대체? 이게 이게 뭐죠 이게?
네, 아, 내, 내 번호라고 갑자기. 네, 지금 개인적인 나중에.
자, 갑니다.
자, 갑니다. 네. 오! 이거, 이거 같아. 자, 조용, 조용.
그렇죠. 기다려요 나도 그대처럼 높이 날아갈게요.
아, 야, 빅사! 야!
이럴 수가?
미안해. 아, 미안해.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요. 네. 자, 여기까지.
네.
괜찮아요? 아, 네. 아, 지금 정말 신기한 동물인 게, 와, 대박! 미안해. 아, 이 반전이 있었네요.
네.
네. 네.
정말 망설이는 뻔했는데 되게 매력적인 여자네요.
네. 아, 매력적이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아쉬우세요? 아, 그러면 뭐 이게, 아.